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카리나 호흡과 맑은 소리 패턴 어, 연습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할 겁니다. 하나는 오카리나 호흡과 맑은 소리, 호흡을 골고루 내는 이 연습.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곡을 대할 때 조표가 있습니다. 조표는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많이 붙죠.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여덟 개의 조를 도레미파솔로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그 패턴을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한번 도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연습 패턴을 엠알에 맞추어서 호흡 연결이 되고 또 도레미파솔 각 조의 음정이 정확히 대체적으로 된다라고 하면은 그분은 오카리나를 좀 부는 분일 겁니다. 어, 여덟 개 조 C, D, E 플랫, 뭐 E, F, G, A, B 플랫인데요. 각 조의 조표, 그러니까 올림표, 내림표가 여러 개 붙을 겁니다. 아, 각 조의 기본 음계 도레미파솔을 이 패턴으로 좀 연습한다면 아, 여러분이 조표가 몇 개 붙은 악보도 그렇게 두렵지가 않을 겁니다. 예, 한 세 가지 정도를 조심하면서 또 생각하면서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째는 항상 제가 강조하는 부분입니다. 호흡 단위는 한마디든 두마디든 내가 한마디를 할 때는 한마디 안에서 호흡이 똑같이 한마디를 흘려야 됩니다. 그래서 잘게 호흡을 나누어서 보낼 것. 두 번째, 첫 마디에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. 영, 꼼, 영, 꼼, 영. 텅형을 하고 안 하고 하고 안 하고 하고 이런 원칙을 한번 지켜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뒤에 라시 도레미, 시도레미, 파 고음을 올라갈 때는 음정을 잡기 위해서는 다 텅형을 해도 상관없겠습니다. 자, 세 번째, 각 조에 나는 뭐 레미, 올림파, 솔로 하지만은 듣는 내 귀에 들리기는 도레미파, 솔로 다 각 마디마다 들릴 겁니다. 그래서 도레미파솔 음정 관계를 생각하면서 귀로 들으면서 내가 연주하는 음이 음정, 피치가 정확한지 안 한지를 들으면서 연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각 마디에 나오는 올림표, 내림표의 운지는 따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. 한번 찾아서 한번 본인이 한번 익혀보시기 바랍니다. 뭐 정 모르시는 분은 또, 어, 댓글을 남기시면 제가 사진을 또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처음부터 엠알에 맞추어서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엠알은, 어, 따로 다음 강의에 올리겠습니다. 엠알 질은 그렇게 좋지 않을 겁니다. 어차피 우리가 어떤 패턴을 연습하는 거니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